할렐루야. 할렐루야는 인사가 아니죠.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런 뜻이고, 여러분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교회는요, 하나님의 성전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 교회고 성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지금 예배 함께 드리고 있는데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사우스베이 베델교회입니다. <laughs> 이 시간에 우리 먼저 좀 같이 찬양으로 나누길 원하는데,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사를 전파하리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왜 복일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사단 마귀가 점점 더 멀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사단의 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는 것은 그냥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한 여자와 한 남자가 결혼해서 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결혼하였다. 교회인 저희를 향해서 신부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 시간 그 하나님 앞에 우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께 한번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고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난 길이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우리 여자분들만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곁으로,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며 주 음성 듣기 원하네.
형제님들만 고백하십시다. 나의 참 소망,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난 길이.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길로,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주님을 위해서 오른손 높이 들고 고백하십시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내 모든 것 되신 주님만을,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더 알게 하소서. 더 알게 하소서.
하나님 안에서 참 많은 만남들이 있는데요. 저는 인생을 살면서 가장 큰 축복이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멘. 우리 이민 오면서 공항에 누가 라이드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 직업이 결정되지 않겠습니까? 아닌가요? <laughs> 참 사람과의 만남이 참 너무너무 귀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잖아요. 아멘. 예. 제가 이 시간에 제가 만난 한 형제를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재왕이라고 하는 형제인데 제 대표곡인 너는 내 아들이라 이 노래에 작사를 한 형제입니다. 이 형제는 정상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근육 디스트로피라고 하는 불치병을 앓게 됐습니다. 이 병은 루게릭병하고 굉장히 비슷하지만 좀 더 다른 병이에요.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는 병입니다. 예를 들면요, 손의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게 되면 손을 못 쓰게 되고, 눈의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게 되면 앞을 못 보게 되고, 심장의 근육이 마르고 없어지게 되면 죽는 병입니다. 이 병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보통 20살을 넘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재영 형제한테 얘기했습니다. 너는 20살까지밖에 못 살 거야. 그러니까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즐겨. 아주 무책임한 얘기를 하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재영 형제는 자신의 죽음이 가까이 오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결국 자살하기로 결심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혼자서 식사도 못하고요, 혼자서 화장실도 못 가는 그런 불구의 몸이어서 그랬는지 두 번의 자살 시도는 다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공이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실패가 다 나쁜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이재왕 형제는 자살 실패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어머니 등 옆에서 늘 교회를 다녔지만 단 한 번도 나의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예수님을 진정한 고백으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적이 없었던 형제입니다. 그런데 자살 실패로 인해서 예수님을 직면하게 됐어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신 것을 그가 알게 되었습니다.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주님과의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말 있죠? 사랑에 빠지면 시인이 된다는 말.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친구인데요, 주님과의 깊은 사랑에 빠지면서 찬송 시인이 됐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예수님과 똑같은 33세를 살고 하늘나라로 이사갈 때까지 그는 무려 500여 편의 찬송시를 썼습니다. 그 중에 한 시가 바로 너는 내 아들이라는 시예요.
저는 우리 재왕 형제와 함께 한 선교단에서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형제 시집 가운데 있는 너는 내 아들의 시를 바라보면서 계속 묵상을 하는데 한 달 지났을 쯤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멜로디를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곡을 만들었는데 그리고 부른 지가 벌써 20여 년이 넘었습니다. 한국에서 이 노래가 지금 군가가 됐습니다. 비공식 군가. 군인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가 됐어요. 군대 생활하면서 주님을 영접하든지 영접하지 않든지 그들의 귀 가운데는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다가 우리 많은 형제들이 제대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재왕은 몰라도, 이은수는 몰라도, 하나님은 몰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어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함이니라. 무엇을 듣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도 말씀하시지만 사단 마귀도 이야기한다는 걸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믿는다. 사단 마귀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는 끝났다. 너는 자격이 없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요, 내가 힘들고 지치고 낙마하고 넘어질 때마다 오히려 찾아오셔서 말씀하세요. 나의 그 연약한 손을 붙잡아 주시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여김 받을 만한 자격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오늘 Father's Day지 않습니까? 아버지 자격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 남편 자격 진짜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저를 믿어주시고 저에게 가정도 맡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맡겨주셨어요. 저는 제가 하나님을 믿는 줄 알았는데요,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믿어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 거 아니더라고요. 그 하나님이 언제든지 어떠한 경우에도 나의 그 어떠한 것 관계없이 저를 끝까지 믿고 기다려주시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더라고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힘들고 지친 이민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할렐루야. 우리 여자분들 계신데 섭섭하십니까? 나는 딸인데. <laughs> 마태복음 5장 9절에 보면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는데 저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아들은 피스메이커예요. 아멘. 로마서 8장 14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우스베이 베델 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임을 기억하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복하면서 이 시간 또 다시 한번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고 저는 이 찬양을 마치겠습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나의 사랑하는 내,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